이번 영상에서는 초등학생이 읽으면 좋은 신간들을 소개합니다. 기탄 위풍당당 삼국지와 Go Go 카카오프렌즈를 포함한 다양한 책들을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흥미를 돋우는 신나는 책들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위풍당당 삼국지 세트 전 10권으로 삼국지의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만나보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기탄교육의 재미있는 만화를 경험하며 역사와 만화의 완벽한 조화를 느껴보세요. 4위입니다. 카카오프렌즈와 떠나는 신나는 호주 대산호초 탐험. 흥미진진한 모험을 만화로 만나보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자연의 신비를 경험하세요. 아이들의 상상력과 호기심을 자극하는 멋진 책입니다. 3위입니다. 어린이들의 과학적 호기심을 자극하는 내일은 실험왕 4 생물의 대결 만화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흥미진진한 과학 실험을 통해 즐겁게 학습하고 상상력과 탐구력을 키워보세요. 2위입니다. 새로운 즐거움을 찾으세요. 인기 만화 파뿌리 시리즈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정가 12,000원에서 10% 할인된 10,800원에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매력적인 이상한 과자 가게의 달콤 살벌 속마음 레시피 1. 이 사장 학교를 부탁해 40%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아이들의 흥미를 끄는 스토리와 그림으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